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낮 동안에는 날씨가 아주 따뜻하고요. 등에 땀이 살살 날 정도로 온도가 높더니 해만 떨어지면 기온이 뚝 떨어져요. <laughs> 네, 그렇게 낮밤 기온차가 심할 정도로 이렇게 기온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우리 아이들 정말 이쁘죠? 아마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이렇게 이쁘게 변해가고 물들어가는 아이들 때문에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즐겁고요. 거리들을 내다보는 그 순간순간들이 너무너무 기쁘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네요. 네, 방울이 아이들도 어찌나 요즘 이쁜 이런 색감들을 내주고 있는지, 네, 요 아이는 핑크색이 아주 맑고 이쁜 그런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네. 하나에 하나에 집어서 영상을 카메라 가까이 가까이 들이대서 찍어보면은 이쁘지 않은 아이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이쁘지 않은 아이들이 하나도 없어요. 방울이도 아침 캠핑장 요렇게 출근길 나오는 길이 너무너무 기쁘고 즐겁고, 아침에 눈 뜨면 빨리 킵장 나오고 싶다는 이런 생각들이 막 든답니다, 여러분. 이 아이들 보러 달려오는 그 시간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든지. 네, 오늘은요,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언박싱 해드렸던 아이들, 바쁜 일로 계속 분갈이를 하지 못하고 한쪽에 계속 저렇게 대기 상태로 있는데, 오늘은 또 그 아이들 조금 몇 아이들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빨리빨리 이제 새 집을 찾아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얼른 집을 찾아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텐데 너무 차일피일 이렇게 미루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분갈이 영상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분갈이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네, 오늘은요, 요렇게 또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에게 분갈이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데려다 놓았다고 여러분들께 이제 언박싱만 해드리고 계속 다른 일정들이 바쁘고 그래서 분갈이를 해주지를 못하고 계속 대기 상태에 있어요. 네. 얼렁얼렁 요 아이들 화분에 올려줘야 하는데 날은 점점 추워가는데 이쁘다고 데려다만 놓고 이쁜 집 찾아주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또 한꺼번에 다는 지금 올려드릴 수가 없고, 오늘 준비된 아이는 요렇게 입술이 이쁜 요런 쪼꼬미 당인, 쪼꼬미 당인 요 아이 또 이쁜 집 찾아서 화분에 올려줄 거고요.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인데 요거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인데 제가 이제 외두로 된 이쁜 실루엣 하나에 키우고 있는데요. 요렇게 이제 적심이 되었지만 얼굴 두수가 많은 아이를 한번 군생으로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얼굴 두수가 둘, 넷, 여섯, 7두 군생이네요. 네, 얼굴을 이렇게 7개를 가지고 있는 실루엣 하나에 제가 다육이 세상에서 데려와 갖고 오늘 또 이쁜 집 찾아가지고 한번 올려봐 줄 거고요. 요 아이는 요렇게 보면은 뭐 얼굴 생김이나 또 물 들어가면 멀로와 비슷하게 닮은 듯 싶은데, 요 아이 이름은 리먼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네요. 네, 꼭 백도? 네, 우리 저 옆자리, 지난번 매니아님 테이블 찍었던 그 라잉님께서 요런 비슷한 아이를 가지고 있는 또 백도라는 아이도 꽤 많이 닮았어요. 백도라는 아이가 멀로와 똑같이 생긴 듯 싶은데 이제 물 들어가는 모습이 약간 다르던데, 요 아이도 이제 얼굴을 요렇게 들여다보면은 정말 얼굴 라인들이 조각을 해 놓은 듯이 요렇게 이쁜 모습을 하고 있어서 방울이가 한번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핑크하게 물 들어가는 걸 보면은 요 아이는 농장에서부터 이렇게 짱짱 붙여진 그런 아이 같아요. 네, 어린둥이 데려오면은 요렇게 핑크핑크한 물이 들어오도록 붙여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초보 때에는 뭐 가격 착하고, 아주 어린 아이를 데려와서 키우기는 했는데, 지금은 그런 아이보다는 조금 요렇게 몇천 원 더 주더라도 묵혀진 요런 아이들을 데려와서 이제 키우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리먼 요 아이하고 요렇게 오늘 새 아이 한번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요렇게 실루엣부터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얼굴이 하나씩이고 또 실루엣은 얼굴이 여러 얼굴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조금 조심 조심히 이렇게 다뤄야 하는 부분도 있고 조금 까다롭기도 하고, 지난번처럼 이렇게 또, 요 아이는 뭐 북석북석, 화분 속이 북석북석하니 여기 화분에 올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이렇게 분리가 그냥 저절로 되네요. 네, 아직 뿌리를 이쪽 새로운 배양토에 활착도 하지 않았고요. 원래 있던 기존 그 흙들은 뭉쳐져 있고 그렇네요. 한번 뿌리를 틀어 볼게요. 속은 어떤지. 이렇게 틀어서 분갈이를 할 때는 그냥 흙만 틀어내지 말고 뿌리 상태나 목대 상태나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기존에 자기가 키우던 그런 아이들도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주면은 계절 분갈이를 하죠. 봄, 가을로 이제 주로 우리가 계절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아이들을 다량으로, 대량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하게 되는데, 그냥 뭐 뽑아서 분갈이 헛갈이만 하지 마시고 흙을 틀어서 분해서 이렇게 아이들을 뽑아 가지고 흙을 틀었을 때 그 아이들의 건강 상태나 이런 것들을 잘 검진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뽑혔을 때 이제 상태가 좋지 않다면은 그때 아이들 치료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치료를 해줘야 될 거고, 대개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분갈이를 하고 나서 뿌리 활착을 못하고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고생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옆에서 많이 지켜보다 보니까, 농장에서 금방 데려온 아이들이야 조금 그런 일이 덜한데, 오랫동안 데리고 키운 아이들 같은 경우에 특히 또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분갈이 한다라고 이렇게 뿌리를 틀었을 때 속을 자세히 살펴보는 게 좋아요. 확실히 이 아이는 여기 안쪽이 적심이 맞고요. 또 적심이지만 그래도 또 이 안에 중심에서 얼굴 하나 올리고 자구 달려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깨가 잘 뻗쳐진, 그런 수형이네요. 네, 적심이긴 하지만 이렇게 또 이쁘게 한번 키워보면 되니까 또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있는 수형은 상당히, 이쁜 듯 싶습니다. 조금 이렇게 묵혀졌는지 얼굴은 붙여진 모습이 조금 보이죠. 핑크색 물도 들어와 있고요. 네, 실루엣이에요. 그러면은 요 아이에 맞는 분은 제가 이렇게 골라놨어요. 화분을 미리. 네, 뿌리 상태나 목대 상태는 괜찮은 것 같고요. 네나 요 지난번에 다이카페에서 데려온 약간 파랑 색깔 요 꽃이 있는 이 화분에 올려줄 거라고 제가 한번 미리 대봤어요. 얼굴이 여러 개고 하니까 조금 입구가 넓은 화분이 나을 듯 싶어서 요 화분을 골라놨고요. 요 화분에 심어서 목대가 조금 더 올라가면은 또 롱한 화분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 그랬는데, 요 화분에다가 오늘은 실루엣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깔망을 깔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중립마사를 마사토 채워서, 그리고 중립 위쪽으로 살짝 소립마사를 조금만 이렇게 뿌려서 채워줍니다. 중립마사가 이 알맹이가 굵기 때문에 그 틈틈으로 이 배양토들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조금만 그 틈을 메꿔서 채워주시고요. 그리고는 안쪽에 흙을 살짝 채워줍니다. 항상 저는 배양토를 채우면은 이렇게 가운데 쪽이 소복하게 이렇게 무덤처럼 이렇게 소복하게 흙을 올려놓고요. 그리고 뿌리를 이렇게 뿌리는 펼쳐가지고 그 소복한 흙 가운데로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 아이 얼굴이 앞이 어딜까요? 네, 여기가 앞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꽃그림이 화분이 있는 앞, 아이들 얼굴 앞뒤 잘 보시고 이렇게 화분에 앉혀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 식재해 놓고 앞뒤가 바뀌어 가지고, 저도 지금 그런 아이들이 꽤 있어요. 화분 앞은 저쪽인데 거꾸로 앞뒤가 바뀌어 심어져 가지고 진열할 때 거꾸로 화분을 계속 되돌려서 돌려놓는답니다. 그래서 아이들 분갈이 할 때 이렇게 화분 위에 올려줄 때는 얼굴 앞뒤, 얼굴 정면이 어딘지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렇게 흙을 채워주고요. 또 핀셋으로 싹싹 눌러서 흙을 안으로 조금 더 다져주면서 넣어줄게요.
네, 이제는 정말 <laughs> 분갈이를 정말 정말 많이 하잖아요. 가지고 있는 화분 수가 거의 1000개가 넘게 되니까 그동안에 정말 갈아주고 또 잘못돼서 갈아주기도 하고 새로 데려와서 갈아주기도 하고 각종 다양한 일들로 아이들을 얼마나 많이 뽑았다 심었다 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갈이는 이제 옛날같이, 옛날에는 정말 분갈이 이거 화분 하나 가는데 20분씩, 20분씩 그렇게 걸렸거든요. 심지어는 어떤, 여러 아이를 합식하거나 이렇게 군생 아이들 심을 때는 20분이 뭐예요? 30분, 40분씩 걸릴 때도 있어요. 하나 심는데. <laughs> 그러니까 화분 한 10개 갈라고 그러면은 하루 종일 분갈이를 했던, 그런 기억도 있네요. 초보 때. <laughs> 아주 왕초보 때. 지금은 분갈이 이런 분갈이 정도야 그냥 척척척 금방 하나 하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아래쪽 얼굴을 살포시 이렇게 잡고 머리 위를 잡고 얼굴을 살포시 이렇게 제끼면서, 그렇게 마사로, 마무리 해주면 되겠습니다. 소림 마사로 마무리를 해 주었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마쳤는데요. 그래도 약간 촌티나도 어쨌든 여기 핑크한 색감이 올라가니까 또 요 화분도 그렇게 또 배기 싫을 정도로 촌스럽지는 않하네요. 또 플라스틱 풀분에 있을 때보다 이렇게 화분 위에 올려놓으니까 실루엣도 더 이뻐 보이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실루엣은 분갈이 마쳤고요. 다음 리먼 또 한번, 분 틀어 볼게요. 오늘은 끊지 않고 이렇게 3개 정도니까 쭉 이어가지고 분 트는 모습부터 해갖고 <laughs> 쭉 이어가면서 한번 영상으로 다 담아볼까 싶습니다. 요거는 흙속이 상당히 상태가 좋아요. 여러 종류의 돌 종류도 섞여 있고 모래 성분도 많이 섞여 있는 것 같고, 흙이 100% 피트무스 상토가 아니고요. 모래와 그리고 마사, 각종의 돌들, 마사 아닌 돌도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휴가토나 혹은 또 산야초 같은 게 조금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농장에서는 이런 흙값도 많이, 비용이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흙들은 사용하지 못하죠. 일반적으로 보통 상토에 그냥 심어 주는데, 요 흙은 한번 이렇게 흙이 새롭게 상토에서 갈아진 것 같아요. 뿌리 상태는 굉장히 잘 발달되어 가지고, 뿌리 상태가 굉장히 잘 발달돼 갖고 잔뿌리까지 굉장히 튼튼하고 많아요. 흙이 저렇게 보슬보슬 모래 흙일 때 뿌리를 털어보면 되게 요런 잔뿌리들이 굉장히 세력이 좋게 뻗쳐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조금 요런 피트모스 상토나 요런 흙 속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의 뿌리를 틀어보면은 피트모스 상토가 부드럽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뿌리를 내릴 때 쉽게 내리고 뿌리가 빨리 나고 내리는 그런 또 이점이 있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조금 그런 부드러운 흙 때문에 아이들의 뿌리가 이렇게 튼실하고 두껍고 이렇게 세력이 세기보다는 조금 약하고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많이 털어보니까 연꽃처럼 정말 얼굴이 이뻐요. 네. 일단 요 아까 준비해 놓았던 내나 똑같은 세트분, 꽃분에다가 이렇게 올려 볼게요. 그러면은 깔망을 넣고요. 똑같이 중립마사로 이렇게 배수층을 조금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소립으로 살살살 해서 막아줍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너무 쉽죠? <laughs> 이렇게 쉬운. <laughs> 그리고 특히나 거기다가 얼굴 하나밖에 없을 때는 일도 아니죠. 일도 아니죠. 분갈이가. <laughs> 이렇게 이제 딱 앉혀놓고, 얼굴을 살짝 제끼면서 안쪽으로 흙을 싹싹싹싹 집어 넣어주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화분이 다육이 얼굴보다 화분이 너무 작게 되면은 흙 넣기도 힘들고 분갈이 하기 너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화분 위에 다육이를 딱 올려서 이렇게 앉혀놓고요. 이렇게 딱 얼굴을 잡고 살짝 이렇게 제끼면서, 그러면 옆으로 살짝 다육이를 제끼면은 그 공간이 요런 흙흡이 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죠. 네, 그렇게 이제 확보가 되면은 그 속으로 흙을 살살 이렇게 채워주면 아주 간단하고 쉽게 이렇게 분갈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육이를 올리기 전에 화분 속에 흙을 채울 때 너무 많이 채우지는 마세요. 한 절반 정도 여유 있게, 다육이를 넣었을 때 좀 안으로 쑥 들어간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흙을 채워주세요. 처음부터 흙을 너무 많이 채워서 다육이가 위로 쑥 올라가면은 아이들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없어요. 약간 살짝 흙을 덜 채운다 싶을 정도로 화분에 절반 조금 안 되게 채워놓고 다육이를 넣어보고, 그 다음에 깊이 들어간 아이들은 살살 톡톡 치면서 위로 끄집어 올리면 되거든요. 근데 너무 아래쪽으로 들어간 그 다육이는 그렇게 심어버리면 다시 집어넣으려면 힘들죠. 거꾸로 핀셋으로 꾹꾹 누르면서 집어넣어야 한다든지 잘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모양 잡아주기가 상당히 힘이 드니까 처음 마사 배수층 깔 때 깔고 그 다음에 배양토를 채워줄 때 절반 정도만 조금만 채워주십시오. 네. 분갈이 많이 해보시고 우리 이 고수님들은 이런 것들은 그닥 좋은 정보가 아니지만 초보님들께 전해드리는 그런 정보예요. 이제 다육이를 막 시작하시고 다육이 분갈이를 하는 이런 법들에 대해서 좀 서툴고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거니까 잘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면서 시청하면 되겠죠. 네, 이런 거는 또 브러쉬로 살살 화분을 깨끗이 털어가지고 먼지도 털어주고요. 네. 요렇게 식재 마쳤습니다. 요런 한두 자리는 정말 외두의 <laughs> 분갈이는 너무 간단하고 쉽죠. <laughs> 사실은 조금 시간이 걸리고 까다로운 거는 일단 수형이 어려운 수형이나 조금 합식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죠. 수형도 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들끼리 이렇게 서로 밀려가면서 잘 안 들어가려고 하거나 그러다 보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요런 한두 자리는 금방이죠. 조금 백미 너무 귀엽죠 여러분. 빨갛게 라인이 지금 물들어가고 있는데, 자, 요 쪼꼬미 백미도 이쁜 화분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뿌리 상태는 그닥 나쁘지는 않으네요. 아주 어린 애기라서 이렇게 실하게 아까 리먼처럼 그렇게 실한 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색깔이나 뿌리의 색상이나 이런 걸 봐서는 아프거나 그런 것도 없고 아주 뿌리가 생생하니 건강한 상태인 것 같아요. 색감이 노릇노릇한 게. 네. 그러면 요거는 제가 요 화분에 심어 보려고 사이즈를 다 재서 먼저 한번 대봤어요. 여기 요 화분에 심어 볼 거예요. 요거 어저께 영상 올렸던 그 언니님 데려온 아이 중에서 뽑은 화분이거든요. 그 아이들 자기 각자 몸에 맞는 화분 올려주고 거기 심어져 왔던 화분이 이렇게 남아가지고 제가 선택을 해봤는데 괜찮게 어울릴 것 같아요. 깔망이 딱 맞는 사이즈가 없어갖고 조금 큰 것 같아서 가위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집어넣으려고 가위 찾았어요. 이렇게 깔망을 넣고요. 그리고 요거는 중립 마사는 안 넣고 소리만 넣어야겠어요. 요 화분이 작고 얕아가지고 중립 넣고 이렇게 하면은 흙양이 들어가는 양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흙양을 더 넣어주기 위해서 굵은 마사 빼고 소림 마사로 아래쪽에 배수층을 깔고요. 바로 이렇게 배양토를 넣었습니다. 백미가 이렇게 조개처럼 잎장이 이렇게 오목하게 모여 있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가로로 모여 있는 얼굴이 가로로 이렇게 모이도록 그렇게 앉혀 주었네요.
이 백미는 크면은 굉장히 넓고 큰 잎장으로 성장하는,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는 아무래도 제가 미니 백미인 줄 알고 사장님께 한번 여쭤봤는데요. 미니 백미는 아니고 그냥 일반 백미라고 그래요. 네, 큰 화분에 상토 성분 많이 줘서 영양 많이 주고 잘 키우면은 아주 크게도 큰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백미가 너무 큰 거를 보니까 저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데려올 때도 이 조그만한 요 백미가 너무 진짜 앙증맞고 귀여워갖고 데려왔기 때문에 크게 키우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화분도 조그만한 콩분, 지금 현재 또 자기 몸에 딱 맞는 화분이 좋기도 하고, 그래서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너무 크지 않게, 조금만 키워서 귀엽고 이쁘게 그렇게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작은 콩분을 선택했답니다. 요 앞에, 오렌지 이 나리꽃이 딱 그려져 있는 이건 공방 화분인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뽀얀분을 바르고 있어서 화분을 약간 조금 짙은 브라운색 톤을 선택했고요. 요 화분은 어저께 영상 올렸던 그 언니님 가져온 화분 중에 하나예요. 자, 백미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빨간 립스틱을 바른 듯 요렇게 이쁘네요. 예, 백미가 요렇게 잎장이 한 장 한 장 올라와 있는데 잎장이 둥글고 납작하다 보니까 요렇게 안으로 싹 오므라지면서 요렇게 딱 말리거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요렇게 세로로 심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펼쳐졌을 때 보기가 싫기 때문에 요렇게 요 아이가 접었을 때 가로로 딱 되게끔, 요렇게 오므리고 있으니까 꼭 조개 같죠, 조개. <laughs> 그래서 요런 형태로 심어 보았네요. 네, 어때요? 이쁜가요? 그러면은 아이들 정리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쪼꼬미 백미와 리먼 그리고 실루엣 군생 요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보았네요. 네, 어때요? 조금 화분이 이렇게 촌티나고 그렇긴 하지만 이쁜 아이들이 올라가니까 또 이쁘네요. 네, 화분도 이쁘고, 또 풀분에 있을 때보다 화분이 올려놓으니까 또 더 이쁘죠. 네, 요렇게 화분에 올려주었습니다. 괜찮죠, 그래도? <laughs> 네, 많은 아이들을 지금 화분을 갈지 못하고 계속 대기하고 있는데요. 저 아이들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새 아이 분갈이 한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네요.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방울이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